수퍼이삼의 미국 초등 일 학년 학교에서의 필수 영어회화 열두 번째 시간입니다. Let's play together. 자, 아이들끼리 recess 시간에 할 수 있는 대화 만들어 봤고요. Let's play together. What game should we play? How about hide and seek? That sounds fun. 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발음은 F하고 P 구별할 건데요. 피읍, 우리나라 말에 똑같은 피읍이지만 앞에는 아래 입술을 깨무는 F, F, 뒤에는 그냥 P, P 소리입니다. 그래서 앞에는 입안에는 공기가 바깥으로 나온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fun, fun 이라고 하시고요. 뒤에는 pun, pun, 그냥 피읍이에요. 그쵸? 그래서 앞에는 재밌는, 뒤에는 말장난이란 뜻이고요. 자, 연음은 부드럽게 연결되는 음인데요. 어, 영, should지만 should we를 이렇게 안 하고요. Should we 이렇게. 그래서 should에다가 디귿이 마지막에 d가 받침으로 들어오듯이 should we 이렇게 많이 읽습니다. 내가 should we라고 할지라도 들을 때 should we라고 들었을 때 이거라고 알아차리셔야 돼요. 그죠? What game should we play? 이렇게. 자, hide and seek도요. 빨리 발음하면 hide and seek, hide and seek. 그래서 hide and, hide and 이렇게 발음돼요. hide and. 그래서 빨리 발음하면 붙여서 이렇게 많이 뭉뚱그려서 발음하게 되니까 네, hide and seek 이렇게도 읽으시겠지만 들을 때 hide and seek 이라고 들을 때 이게 숨바꼭질인 걸 알아들으셔야 돼요. 자, 따라해 보실까요? Let's play together. What game should we play? How about hide and seek? That sounds fun. 잘하셨습니다. 자, 단어 볼까요? Let's play together. What should, how about, hide and seek, sounds 가 있고요. 자, 비슷한 표현으로는 shall we, why don't we 이런 표현도 많이 씁니다. Shall we play together? Let's hang out together. Why don't we play together? 자, hang out은 나가서 놀다, 어울리다의 뜻이에요. 우리가 우리 놀자, 좀 즐기자 이렇게 말할 때 어울리자라고 할 때 hang out도 많이 쓰니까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hide and seek에 나와서 제가 다른 놀이 이름도 한번 알아봤는데요. Play tag이라고 하면 술래잡기고요. Duck Duck Goose는 어, 우리나라의 그 수건 돌리기 같은 거예요. 이렇게 좀 이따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Red light, green light 이거는 어, 신호등 게임. 우리의 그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그거하고 비슷하고요. Hopscotch는 땅 따먹기예요. 네, 그래서 이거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한 명이 술래가 돼서 다른 사람들을 잡는 놀이가 play tag이고 이렇게, 이렇게 tag, 이렇게 꼬리잖아요. 이렇게 꼬리표 같은 거 이렇게 딱 가서 딱 채는 거예요. 아이를. 한 명을 이렇게 여러 명을 채는 그런 놀이고 duck duck goose는 아이가 돌아다니면서 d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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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한 명한테 goose라고 딱 말해요. 그럼 그 goose라고 당한 어, 이름을 받은 친구가 빨리 가서 이 술래를 잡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어, 수건 돌리기하고 비슷한 그런 게임이 duck duck goose이고 굉장히 많이 해요. 자, 그리고 이거는 red light, green light인데 한 명이 red light 그러면 아이들이 멈추고 green light 하면 이 이렇게 술래한테 오는 거예요. 그 말하는 친구한테. 그래서 신호등 게임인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조금 비슷해요. 네, red일 땐 멈추고 green일 때는 다가오고, 네, 이렇게 하는 게임이고요. 자, 마지막으로 hopscotch는 숫자에 적힌 칸 위를 점프하며 이동하는 건데 우리도 이거 많이 했었죠. hopscotch라고 부릅니다. 자, 영어로 한번 바꿔서 말씀해 보실게요. 같이 놀자. 무슨 게임 할까? 숨바꼭질 어때? 재밌겠다. 잘하셨을까요? 자, 수포이삼의 영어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Thank you for watching today.